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걸음 영단어 천. 오늘은 사십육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첫걸음 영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perience, experience, experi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learned, 배웠다, a lot, 많은 것을 from, 뭐뭐로부터, experience, 경험으로부터. 즉 전체적 의미는 I learned a lot from experience. 나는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ace, race, ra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인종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 are 하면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주어는 are, 즉 비동사 뒤에 주어가 옵니다. 그리고 복수가 오고요. Many races가 주어가 돼서 많은 인종들이 있다. In the world, 세계에는. 전체적 의미는 There are many races in the world. 세계에는 많은 인종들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nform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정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got, 얻었다. 이때 got은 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Useful 하면 유용한, information 정보를, on exam 하면 시험에 관한. 전체적 의미는 I got useful information on exam. 나는 시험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얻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rry, carry, ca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휴대하다 또는 몸에 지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carry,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 몸에 지니고 다지, 다니지 않는다. Much money, 많은 돈을 on me 하면 내 수중에, 내 몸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 don't carry much money on me. 나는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robably, probably, probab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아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그들은 probably, 아마 miss you, 너를 그리워할 거야. 이때 miss 하면 그리워하다, 보고 싶어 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They probably miss you. 아마 그들도 너를 보고 싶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azy, crazy, craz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정신이 나간 또는 말이 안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are crazy, 정신이 나갔다. To buy it, 그것을 사다니. 전체적 의미는 You are crazy to buy it. 그걸 사다니 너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university, university, univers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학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majored in, 이때 major in 하면 무엇을 전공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그는 majored in art, 미술을 전공했다. At university, 대학교에서. 전체적 의미는 He majored in arts at university. 그는 대학교에서 미술을 전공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ther, other, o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그 밖의 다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Some 약간의 other works 다른 일들을 to do 해야 할. 전체적 의미는 I have some other works to do. 나는 다른 할 일들이 좀 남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ow, show, sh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보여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howed 보여주었다. My 나의 pictures 사진들을 to her 그녀에게. 전체적 의미는 I showed my picture to her. 나는 내 사진들을 그녀에게 보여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y, shy, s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수줍어하는 또는 부끄러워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be shy. 수줍어하지 마라. 부끄러워하지 마라. You 너는 must 해야 한다. Speak up. 이때 speak up 하면 큰 소리로 말하다. 그래서 must speak up 큰 소리로 말해야 한다. 전체적 의미는 Don't be shy. You must speak up. 수줍어하지 말고 큰 소리로 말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경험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xperience, experience, experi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인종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Race, race, ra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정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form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휴대하다, 몸에 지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rry, carry, ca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아마 라는 뜻이 되겠고요. Probably, probably, probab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정신이 나간 또는 말이 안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razy, crazy, craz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대학교 라는 뜻이 되겠고요. University, university, universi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그 밖의, 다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Other, other, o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보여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how, show, sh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수줍어하는 또는 부끄러워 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hy, shy, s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earned a lot from experience. I learned a lot from experience. I learned a lot from experience. 다음 문장은요. 세계에는 많은 인종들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re are many races in the world. There are many races in the world. There are many races in the world. 이번 문장은요. 나는 시험에 관한 유용한 정보를 얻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got useful information on exam. I got useful information on exam. I got useful information on exam. 다음 문장은요. 나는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carry much money on me. I don't carry much money on me. I don't carry much money on me.
이번 문장은요. 아마 그들도 너를 보고 싶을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probably miss you. They probably miss you. They probably miss you. 다음 문장은요. 그걸 사다니 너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are crazy to buy it. You are crazy to buy it. You are crazy to buy it. 이번 문장은요. 그는 대학교에서 미술을 전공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majored in art at university. He majored in art at university. He majored in art at university. 다음 문장은요. 나는 다른 할 일들이 좀 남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some other works to do. I have some other works to do. I have some other works to do. 이번 문장은요. 나는 내 사진들을 그녀에게 보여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howed my picture to her. I showed my pictures to her. I showed my pictures to her. 다음 문장은요. 수줍어하지 말고 큰 소리로 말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be shy. You must speak up. Don't be shy. You must speak up. Don't be shy. You must speak up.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